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소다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이색 간식 먹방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건데요. 초등학교 앞에 있는, 중학교였나? 그런 앞에 있는 문구점 하나씩 있잖아요. 거기서 간식을 좀 사왔습니다. 되게 신기한 간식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간식들 말고 좀 새롭게 보이는 그런 것들로 들고 와봤습니다. 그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떤 것들을 먹을 건지. 일단 딱 가자마자 눈에 띄었던 게 요건데요. 네, 요거는 수족관 젤리라고 써있는데 안에 보면은 액체랑 물고기 모양 젤리가 따로 있어서 그걸 이렇게 같이 넣어서 만들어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요걸 제일 먼저 먹어볼 거고, 그 다음은 요건데요. 빵파레라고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지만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마시멜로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네. 세 번째는 요 착한 젤리 딸기 탕후루. 이것도 뭔가 식감이 재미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고요. 그 다음은 요 마시모찌인데 요거는 제가 어... 저번에 한번 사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에스엠알 영상 찍을 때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공룡알 모양 초콜릿 초코볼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수족관 젤리를 먹어볼 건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렇게 포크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물고기 모양 젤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굉장히 예쁜 색깔의 어, 액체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요걸 부어서 수족관처럼 만드는 거죠. 네, 여러분 만들어봤는데 비주얼이 약간 조금 수족관, 네, 어쨌든 아이디어는 굉장히 참신한 것 같습니다. 한번 약간 좀 잔인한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요. 일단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가. 이 액체 맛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포크로 집어서 이렇게 건져서 먹는 겁니다.
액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두 개, 젤리 두 개 한 번에 먹어볼게요. 이게 젤리가 좀 딱딱해서 포크로 안 집혀가지고 약간 마시듯이 먹어야 돼요. 네, 이거 남은 거 보이시나요? 이게 노란 거 하나랑 빨간색 하나 남았는데, 어, 솔직하게 얘기하자면은 이게 그 문방구에서 이천 원짜리였거든요. 그럼 굉장히 고급이란 말이죠. 문방구에서 이천 원이면 진짜 거의 뭐 아주 최고급이거든요.
근데 이천 원 주고 또 사 먹을 맛은 아니고 그냥 한번 재미로 먹어볼 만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젤리가 좀 많이 질기고요. 그렇다고 막 특출나게 맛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 액체는 약간 소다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소다 향에 그냥 젤리, 좀 질긴, 좀 조금 딱딱한 젤리를 넣어 먹는 느낌. 근데 뭔가 비주얼, 근데 뭔가 비주얼적인 면에서는 되게 재미있어서 그런 점에선 점수를 많이 주고 싶, 주고 싶네요. 네, 다음은 이 팡파레입니다. 팡파레. 처음에 문방구에서 봤을 때 반페어인 줄 알고 반페어가 뭐야 이랬는데 팡파레였어요. 팡파레. 팡파레. 그, 또 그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파는 그 빵파레 있잖아요. 그게 빵, 빵파레, 빵파레. 뭐 어쨌든 먹어볼게요. 이거 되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제가 빵파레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거 궁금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보면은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여기 밑에는 콘이 있어요. 일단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맛이 있을까요? 약간 뭔가 걱정되는데.
콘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어, 네. 요거 먹어봤는데 오, 굉장히 뭔가 마시멜로인데 마냥 달달하지만은 않은 맛이 나요. 그러니까 마시멜로는 원래 엄청 달잖아요. 근데 얘는 달지가 않아요. 단 느낌은 이 오히려 이 겉에 붙어있는 설탕가루에서는 단맛이 나는데 마시멜로에서는 단맛이 거의 안 나고 제가 느끼기에 단맛이 난다기보다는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좀 더 먹어봤는데 먹어봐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단맛이 안 나서 되게 신기하고 뭔가 진짜 약간 그냥 마시멜로랑 좀 다른데 뭔가 진짜 아이스크림이 녹는 느낌? 아이스크림이 녹는 느낌이 뭔가 비슷한 게 있는데 아, 설명하기 어려워요. 이거 그때 뜯어 먹어보니까 거의 그때까지 마시멜로가 이렇게 꽉 차있더라고요. 제가 요거는 오백 원에 구매했었는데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보인다면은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게 그냥, 요게 그냥 보통 마시멜로랑 좀 느낌이 완전 달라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걸 좀 많이 먹어서 지금 조금 달달해지고 있는데 아, 탕후루 이렇게 달달할 때 탕후루를 먹으면은 오늘 영상을 다 못 찍을 것 같으니까 너무 느끼해서 이쯤에서 초콜릿을 먹어보겠습니다. 요건데요. 아, 공룡알 초코볼입니다. 보면 진짜 공룡알처럼 생겼죠? 어, 먹어볼게요. 제가 초콜릿 되게 좋아하거든요. 뜯었는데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요. 몇 알이야 이게? 아, 열 알. 딱 열 알이 들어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에 여러 개 먹을게요. 아니, 보여드리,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진짜 공룡알처럼 돼 있어요. 공룡알 이렇게 생겼나? 모르겠네. 이게 초코 맛이 많이 안 나고 땅콩 맛이 많이 나서 보니까 여기 땅콩 그림이 있네요. 약간 느낌이 초콜릿 거의 안 느껴지고 약간 땅콩, 땅콩 맛이 거의 땅콩 맛이에요. 단면이 이런데 초코볼이라기보단 땅콩볼, 땅콩볼에 가깝다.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아요. 다음으로는 마시모찌를 먹어보겠습니다. 마시모찌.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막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진짜 먹어볼게요. 이게 뭔가 포장부터 약간 고급진 느낌이 있어요. 보면은 이 비닐이 약간 스극거리는 재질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마시멜로 동그랗게 하나 들어있는데요.
보면은 어, 겉에 이렇게 약간 초코로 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안에는 딸기 시럽이 들어있거든요. 먹어볼게요. 하나 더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딱 그 뭐랄까 마시멜로인데 겉에 약간 초콜릿 코팅이 있으니까 그 뭔가 찐득한 느낌이 아니고 되게 담백하고 약간 아 뭐라 해야 될까, 그 마시멜로는 약간 닿자마자 혀에 닿자마자 약간 녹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막 막 혀에 스며들게 막 느끼, 느끼하거나 달달한 느낌보다 담백하고 겉에 초콜릿 코팅이 있다 보니까 좀 담백한 느낌이 있고 우유 맛이 강해요. 그래서 달달한 우유 맛이 나는데 안에 딸기 시럽이 있으니까 느끼함을 한번 좀 잡아주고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맛있다. 요거는 어 나중에 또 이렇게 간식으로 사서 평소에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영상 찍을 때가 아니더라도 평소에도 생각나면 사 먹을 것 같은 맛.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딸기 탕후루. 저거 너무 달 것 같은데 그냥 설탕 덩어리였거든요. 이건데 착한 젤리 딸기 탕후루, 심지어 설탕 코팅 같은데 안에 젤리까지 있으니까 달달함이 두 배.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개봉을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 젤리를 보실 수가 있고, 제가 그 그냥 탕후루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일단 너무 달기도 하고 그 설탕 코팅이 좀 딱딱해서 제 스타일이 아니고, 약간 제가 단 거는 좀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단 건 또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탕후루도 그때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요즘은 좀 탕후루가 유행이 좀 지났죠, 아무래도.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오, 약간 처음 먹었을 때는 요거 맨 위에 거 먹었을 때는 너무 달아가지고 못 먹겠다 싶었는데 약간 보면은 젤리가 안에 약간 요거 보면 아시려나? 약간 그 긴, 긴조 젤리 아시죠? 긴조 젤리. 긴조 젤리가 되게 꾸덕한 느낌이잖아요, 젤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꾸덕한 젤리거든요, 느낌이 완전. 네, 너무 달긴 해요, 솔직히. 너무 달아요, 너무. 단 거와 단 거가 만나니까 이게 너무너무너무 달긴 합니다. 내 생각보다 식감이 뭔가 좀 이렇게 어, 꾸덕꾸덕한 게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두 번째로 이거 이만큼 먹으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달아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다양한 이색 간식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요즘 이런 간식 먹방을 자주 하는 것 같은데 되게 새로운 간식들을 많이 먹어보는 것 같아서 재밌고요. 좋아요. 아, 그리고 다음에 이팅 영상을 찍는다면 추억의 불량식품 영상을, 이팅 영상을 찍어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안녕.